지금 둘 다 작년에 매수하신 거예요?
네네.
시흥시 신천역 앞쪽에 있는 동진 아파트라고 하셨죠?
네네.
91년도 아파트고 세개동 6층 건물이네요.
네.
이 아파트를 매수하신 이유가 뭐예요?
네네, 맞아요.
의정부에 사신다라고 하면 거리가 꽤 멀어서 잘 입지적으로 잘 모르실 텐데.
이게, 근데 뭐 어떻게 하다 보니까 이제 재개발 예정지 해가지고 아직 정비구역 지정이 안 돼가지고,
재건축 같은 걸 할까 해서 매수하신 거예요?
네, 재개발이요.
지금 이 아파트는 재건축을 6층이기 때문에 할 수는 있지만 6층에 비해서 세대가 소형 평수로만 이루어져 있어요.
네. 네네. 네.
보면 64.28에서 79.49로 소형으로 이루어지면 대지 지분이 일괄로 나가기 때문에 재건축이 그렇게 쉽지는 않아요.
예, 예. 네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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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요, 재건축이 아니고 재개발이요, 재개발.
주변 지역까지 통합해서
네네.
동진 아파트 말씀하시는 거예요.
네네. 858.
지금 시흥시 신천동에 신천 휴먼시아 옆에 있는 거 말씀하시는 거 아니에요?
네네, 맞습니다.
예. 지금 이 지역이 지금 재개발에 재개발에 묶여 있는 지역도 아니잖아요.
네네.
그리고 주변 지역에 재개발을 같이 하기에는 우리 아파트 세대수가 많아서 우리 아파트를 끼우고는 주변 지역의 사업성이 안 나와요.
네.
주변 지역에.
네네.
주변 지역에 우리 아파트는 이 면적에 240가구가 있고 주변 지역에 주거지는 세대수가 240개가 안 나오잖아요.
네네.
같은 면적에.
네네네.
그러면 그 주민들하고 의견 차이가 있겠죠.
네네.
분명히. 그래서 재개발이 쉽진 않아요. 그렇게는. 자체적인 재건축을 하거나 해야 돼요.
근데 자체적인 건 아니고 이제 시에서 저기 정비 예정구역으로 지금 1단계, 2단계, 3단계 나눠가지고.
또 일단은 중요한 거는 우리가 새 아파트가 되더라도 우리 아파트 재개발하면 분담금을 내야 되는 건 사실이에요.
네네. 아, 네네.
뭐 정부가 해도 뭘 해도 돈은 내야 돼요.
네네. 네. 네네.
그러니까 지금 가격에 분담금을 내고 20평대 아파트를 받는다고 치면 20평대 지금 새 아파트가 시흥에서 얼마 하는지 아시죠?
네. 네네.
가격 메리트가 있을까요?
음,
그게 기간이 뭐 몇 년 아니면 2, 3억 정도 버는데 뭐 3, 4년이면 수익률은 나쁘지 않겠죠.
네.
근데 지금 기간적으로 봐더라도 10년은 넘게 걸려야 되는 건데 시흥시 20평대 아파트를 받는다고 새 아파트를 받는다 쳐도 그게 10억이 넘어요?
네네. 네.
아니잖아요.
네네.
분담금을 내고 나면 실질적으로 남는 게 수익률이 그렇게 높지가 않아요.
네.
무슨 말인지 아시겠죠?
네네, 알겠습니다.
그래서 제가 투자적으로 뭐 때문에 투자했는지 여쭤보는 거예요.
네.
근데 이거 오래 가져갈 물건은 아닌 것 같아요.
아,
지금 단기적으로 신천역 주변 지역의 아파트다 보니까 가격이 저렴하잖아요.
네네.
그래서 투자 수요들이 좀 접근은 할 것 같아요.
네.
그래서 지금보다는 지금 한 1억대 정도 하죠.
한 1억 9천 정도 호가는 올라와 있더라고요.
제가 볼 때 2억대 중반까지는 무난하게 갈 것 같아요.
네네.
그럼 투자 수익금 대비했을 때 그렇게 뭐 나쁜 수익률은 아니니까 그 정도 선에 가면 매도하시는 전략 취하세요.
네. 조금만 있다가요.
네네. 그리고 번동 148에 262 지금 얘기하셨잖아요.
네. 네네.
지금 이걸 보니까 뭐 사신 이유도 이것도 재개발 보고 사신 것 같아요.
네네.
미아역 앞쪽에 있는 거네요. 근처에 있는데 우리 필지 혹시 지적도를 보신 적 있나요?
네. 네. 네네, 봤어요.
이게 일종 주거지역이에요.
네네, 맞아요.
일종입니다.
네.
그러면 용적률상 4층으로 제한이에요.
네네.
4층 이상 못 지어요.
네네.
4층 이상 못 지어요. 일종이 종변경이 되지 않는 한은 투자 가치가 그렇게 높지는 않아요.
근데 이게 지금 이제 3월 말에 공공재개발 그 이제 발표를 하잖아요.
네. 네네.
이제 후보지에 올라가 있는데 그냥 재개발 말고 이제 공공재개발로 들어가면은
네. 뭐 공공재개발로 들어간다라고 하면 또 다르겠지만 공공재개발로 들어가도 임대를 내고 지금 이 지역이 공공재개발 되기에는 도로 여건 자체가 나쁘지가 않아요.
네, 네,
우리가 도로에 대한 재개발을 할 때 흔히 재개발을 할 때 우리가 많이들 얘기하는 게 뭐 도로 접도율이라는 얘기도 많이 하잖아요.
네네, 네네,
접도율이라는 뜻은 뭐냐면 도로의 간격, 그러니까 집원의 그 도로에 진입을 할 수 있느냐의 문제도 있잖아요. 그리고 도로의 폭 자체도 인정이 돼야 되고 뭐 소방도로가 나야 되고 뭐 여러 가지 구조 안전성이 문제가 생기는 거예요.
네네,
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한남뉴타운이라든지 뭐 성수동이라든지 노량진이라든지 가보면 이런 지번도가 도로에 접해 있지 않는 지번도가 많이 밀집되어 있는데 이 지역은 그런 부분이 좀 부족해요.
네, 네,
그러면 공공재개발도 심사를 할 거 아니에요.
네, 네네,
그럼 공공재개발도 LH에서 시행하는 거예요.
네,
빚내서 하는 건 아니겠죠.
그렇죠.
어느 정도 사업성은 나와야 할 거 아니에요.
음,
그런데 이거는 종 자체가 낮기 때문에 올라가는 폭 자체가 낮고 그럼 사업성부도 좀 따져야 되겠죠. 근데 지금은 뭐 들어가 있기 때문에 지금 둘 다 매도하는 시점은 아니에요. 둘 다 조금 더 기다려보지만 이것도 공공재개발이 안 된다라고 하면 빨리 매도하는 게 전략을 취하시는 게 맞고 어느 정도 둘 다 투자성으로 보기에는 적합한 투자는 아닌 것 같다라는 판단이고 지금 당장 매도보다는 어느 정도 조금 기다려서 아까 시흥도 조금 기다렸다가 매도하는 게 맞고요.
네네, 네, 네, 네,
이것도 조금 더 뭐 공공재개발은 지금 구체화되고 있고 얘기들을 계속하고 있고 후보지니까 어느 정도 판단은 나올 거 아니에요.
네네.
그래서 조금 뭐 제가 볼 때는 판단이 뭐 쉽지는 않을 것 같아요. 뭐 공공재개발 되는
이게 다음 달에 만약에 뭐 안 되면은 그렇긴 한데 공공재개발 거기에 이제 선정이 되면은 조금 더, 아, 안 되면은 이제 거기서 좀, 아, 선정되면요.
선정이 되면 끝까지 가져가시는 거죠. 그걸 끝까지 가져가셔야 돼요. 끝까지. 네. 이거 매수는 언제 하신 거예요?
안 되면 매수는 제가 작년 한 10월경에 했어요.
이거 공공재개발 되면 9월 21일 이후에 매수하신 건 현금청산 대상입니다.
네.
그거는 저는 그 신규 분양권이 아니고 제가
네. 공공재개발 신청은 9월 21일 기준으로 나오는 거예요.
그게 권리산정일이 이제 그 건물 세워진 그거 말씀하시는 거 아닌가요?
권리산정이. 네. 권리산정일은 얘기를 하더라도 이거는 이후에 매수한 건은 현금 청산 대상일 가능성이 높아요.
네.
그러니까 일단은 뭐 둘 다 그렇게 투자성이 높은 지역을 매수하거나 제대로 된 투자를 하신 거는 솔직히는 아니에요.
네.
그래서 둘 다 매도하시는 전략을 취하지만 지금보다는 좀 기다리셨다가 매도하시는 전략 취하신 게 맞습니다.
네네. 네, 알겠습니다.
네, 네.